안녕. 나 참. 따라올 수 있겠어?
흠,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 훌륭하군요.
안녕하세요. 조만간 저승에서 다시 뵙겠군요. 본인 일이나 똑바로 하시죠. 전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.
이 술식 네가 만든 거야? <laughs> 어떻게 한 건지 좀 더 들려줘. 고통 그 자체보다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더 나쁜 것이다. 어제 읽은 책 속의 현자가 한 말.
딱히 너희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건 아니야. 힘내. 이 정도의 가치 너도 할 수 있잖아.
야, 만나서 반가워. 앞으로 잘해보자고.
이거 내가 살던 곳에서도 본 적 없는 물건인걸?
잊을 수 없다. 그 쾌락, 그리고 연락. <coughs> 태어나서 이런 설렘은 처음 느껴보는군.
꽤 하는군. 그래, 그거야.
아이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? 우와, 굉장, 굉장, 굉장해!
우와, 재밌는 술식! 지금 당장 실험해보러 가야겠어. 이 술식 네가 만든 거야? <laughs> 어떻게 한 건지 좀 더 들려줘.
아라 노래 들어봤어? 다음에 꼭 내 연주에 노래를 불러달라고 할 거야. 너 나랑 잘 맞는 파트너인 것 같아. 도만큼은 아니지만.